지금부터 저는 24시간 동안 랜덤 채팅을 해볼 겁니다. 부모님의 안부를 묻는 것부터 시작해서 인간의 본능을 사고파는 심연에 이르기까지 과연 저는 잠도 안 자고 24시간을 버티며 좋은 인연을 만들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월 5일 아침 9시고요. 24시간 후면 11월 6일 아침 9시가 되면 되겠죠. 이번 챌린지의 목표가 제 짝짓기 상대를 구하는 것인 만큼 각 잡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로 핸즈프렌드라는 사이트에 접속해서 모르는 사람과 1대1 매칭이 됐어요. 반가워서 인사를 건네는데 상대는 레즈였죠. 혹시나 해서 성별을 물어보니 상대는 그럼 레즈인데 남자겠냐며 반문했습니다. 아니, 지금같이 다양성을 존중하는 시대에 레즈인 남자 있을 수 있죠. 저는 편견이 없거든요. 그러자 답답해하는 레즈녀. 어허, 여자가 남자의 말에 토 달면 안 되죠. 기어오르지 못하도록 일단 욕부터 갈겨줄게요. 렌챗 여자 감별사 1급 자격증 보유자인 제가 이 상황과 반응만 놓고 봤을 때 이분은 진짜 여자가 맞습니다. 마침 레즈녀가 저의 상남자다운 모습에 반한 것 같으니 이 기세를 몰아서 레즈녀를 한번 꼬셔볼게요. 그러려면 일단 상대를 진정시켜야겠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예민하게 굴지 말라는 한마디가 저분의 심기를 건든 것 같아요. 홀리 쉣. 그녀의 말빨은 상상 이상이었어요. 구사하는 패드립의 수준이 남달랐습니다. 격차를 인지한 저는 바로 꼬리를 내렸어요. 키보드 야채에서 진 저는 패배의 대가를 치르겠다며 추하게 매도해달라 애원했지만 레즈녀는 그마저도 저 같은 한남에겐 포상이란 걸 인지했는지 아주 합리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그 뒤로 몇 번 더 매칭을 돌려봤는데 남자라고 자기소개를 하면 사람들이 대화를 시작조차 안 하더라고요. 다들 이성을 꼬시려는 목적이 강한 것 같았어요. 그러던 중 3시간째 됐을 때 다시 여자를 만날 수 있었어요. 포켓몬으로 치면 거의 1호치급 등장 확률이라 반드시 기회를 잡아야만 했죠. 나이는 21, 저보다 한 살 연하여서 공감대가 잘 맞을 것 같아 바로 고백부터 박아줬습니다. 사실 공감대고 자시고 저는 여자가 많이 고픈 상황이었기 때문에 별다른 선택지가 없었어요. 그렇게 제가 고백 공격을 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상대가 제 고백을 받아준 거예요. 여성분이 흔쾌히 수락하시길래 혹시 받아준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니까 제가 돈 준다는데 안 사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여성분의 가식 없는 솔직한 모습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솔직하게 물었어요. 돈 받고 몸을 주시는 건가요? 그러자 상대가 뒤이어서 하는 얘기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아, 실수했다. 주세요. 여성분이 적극적으로 여지를 주신 데 반해 제 발로 기어들어온 기회를 제 발로 걷어차는 한심한 모습. 이제 그녀는 쉽게 주지 않습니다. 아다뗄 기회를 눈앞에서 놓친 저는 그녀에게 뭘 원하는지 물었죠.
응, 돈 주세요.
그저 한결같아서 호감입니다. 널 돈 주고 사먹을 바에 차라리 출장 마사지를 부를게요. 오, 하나도 아쉬운 게 없다는 듯이 나오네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님이 좋아요.
뭐야 크크. 얼마면 돼요? 쌉니다. 싸게 해주는 여자 너무 좋은데요? 비싸잖아요, 씨. 얼굴이 예쁘면 인정하겠습니다. 분명히 예쁘다고 했어요. 아무래도 제 짝을 찾은 것 같습니다. 돈 좀 밝히는 걸 빼면 말투도 귀엽고 완전 제 스타일이었죠. 자, 지금부터 연락처 교환을. 예쁘단 소리 많이 듣는 건 알겠어. 근데 말 끝에 원화 표시는 왜 붙이는 거예요? 이게 억까가 아니라 하도 여성분이 도미새처럼 굴어서 사소한 거에도 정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오타라고 해명하는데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야겠죠. 랜덤 채팅에서 SNS로 넘어가는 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인스타 아이디가 아닌 라인 아이디를 물어봐 줄게요. 이곳의 사람들은 신상 유출을 꺼려해서 카톡이나 인스타 대신 라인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저는 님이 좋아요. 그러니까 라인 아이디 주세요. 싫어요. 하하, 미친년. 진짜 뭐해? 이번에는 야상극을 하자는 남자를 만났어요. 같은 남자면 안 어울려줄 것 같아서 가명을 쓰고 여자인 척을 했죠. 제가 여자라고 하니까 본인도 자기소개를 하더라고요. 이태경, 멋진 이름이네요. 태경씨가 상황을 정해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이런 게 처음이라서 태경씨가 리드해달라고 했어요. 학교에서 몰래 뭘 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다 큰 성인 남자 둘이서 상황극을 한다는 것부터가 재밌었기 때문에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느낌이 가는 대로 하랬으니까 일단 태경이의 뺨부터 때려볼게요. 그러자 태경이는 볼따구를 붙잡고 고통을 호소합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빵심부름까지 시켜볼게요. 아무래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야상극이라는 거 많이 어렵네요. 현재 시간은 오후 9시, 벌써 절반이 지났습니다. 지금부터는 가가라이브에서 진행해볼게요. 상대가 나이를 묻길래 22이라고 제 나이를 대답해줬는데 이분의 나이는 37, 무려 15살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분의 취향은 돼지였는데 유감스럽게도 전 멸치여서 해당 사항이 아니었죠. 하지만 알바노! 바로 라인이 깔려있는지부터 알아내줍니다. 라인을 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갑자기 알몸 사진을 보내라고 재촉하는 상대방. 이런 건 100% 몸캠 피싱입니다. 여러분은 절대 낚이지 마세요. 낚이는 건 저 하나로 충분하니까요. 예, 이게 통통입니다. 예. 어때요? 통통. 어떠세요, 누님? 에이, 벗었는데요? 더 벗어요? 요거? 아이, 뭐가 싸. 아, 이거? 아, 근데 통통 좋아하신다면서요? 나는 멸치인데? 아니, 멸치도 괜찮아요? 비응신년? 여러분한테 경각심을 주기 위해 한번 걸려봤는데요. 보통 이러한 범죄는 처음에 이상한 사진들을 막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남자들이 욕구를 못 참고 실수하길 유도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영통을 걸고 소중이를 깔 시 가해자가 녹화본을 약점 잡아 돈을 내놓지 않으면 유포하겠다고 협박을 때려버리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새벽이고요. 사실 이쯤 되니까 이걸로 여자를 만나긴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실낱 같은 희망에 기대어 매칭을 돌렸는데 이번엔 웬 게이분이랑 연결이 됐어요. 주 라인이 어디냐고 여쭸더니 본인은 사실 게이는 아니고 bisexual, 즉 양성애자이며 성향은 top이라고 했습니다. 이 형님께서는 입으로 하는 걸 선호하셨는데 심지어는 본인이 직접 다른 남자에게 해준 적도 있다네요. 이분 얘기 도중에 자꾸만 본인의 경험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서 그냥 넘길까 하다가 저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성애는 선천적인 걸까? 이분의 주장에 따르면 선천적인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양성애자의 경우 여자라는 다른 선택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동성애가 끝까지 발현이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사회적 시선도 있으니 스스로가 전혀 그런 쪽으로 생각을 못할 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뭔가 계기가 생기거나 하면 이분처럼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게 되는 시기라네요. 생각보다 고찰이 심도 깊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형님께서는 저에게도 그런 계기가 있지 않냐며 조심스럽게 꼬드기기 시작했는데 무리수죠. 저는 여자 아니면 만족을 못하는 놈이기 때문에 바로 빤스런 쳤습니다. 하마터면 개통당할 뻔했네요. 지금은 새벽 5시고 조건 만남을 하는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나이는 21살이고 대전에 사는 여성이었죠. 이분이 갑자기 신체 스펙을 까는데 와, 지리더라고요. 까지가 장난이고 과연 이 조건 만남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궁금해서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가격표를 알려달라고 하니 친절하게 설명해주더라고요. 거기다 나이대에 따른 할인 혜택도 존재했습니다. 업종만 그렇다 할 뿐이지 이 서비스 정신으로 장사하시면 꽤나 성공하실 것 같았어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과연 이분이 조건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학비를 내야 해서요.
그렇다고 몸을 파는 행위가 정당화되진 않아요. 여러분, 조건 만남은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최근에 캄보디아가 이슈잖아요. 그들이 하는 범죄에 조건 만남도 껴있기 때문에 우리도 언제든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해야 돼요. 23시간째 인사를 건네는데 대뜸 저보고 참 안 됐다며 안타까워하는 상대방. 말투가 어르신 같아서 연세를 여쭤보니 그는 자신을 도사라고 소개합니다. 무슨 일을 하시냐니까 도사님은 잠깐 고민에 잠기더니 또 안 됐다는 말만 반복하죠. 그래서 뭐가 안 됐냐고 하니까 갑자기 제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도사님이 한 가지 간과한 사실이 있었죠. 저는 모쏠입니다. 애초에 여친이 있다는 전제부터가 틀려먹었어요. 도사님 순 사기꾼이었네요. 그러자 갑자기 패드립을 시전하는 도사님. 당장 죽어도 자연사 처리될 노인네가 아무래도 저를 얕잡아본 것 같은데 지금부터 그 대가를 치르게 해줄게요. 11월 6일 현지 시간은 아침 9시 6분입니다. 일단 시작 전 목표인 여친 사귀기는 처참하게 실패했고요. 24시간 동안 방구석에서 랜덤 채팅만 하는 거니까 솔직히 금방 질릴 줄 알았는데 사이트에서 계속 새로운 사람과 매칭시켜주고 또 자극적인 주제들이 많다 보니 뇌가 도파민에 찌들어서 어느 순간부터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챌린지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우선 밤을 새서 좀 많이 졸렸고요. 무엇보다 손가락이 존나게 아파요. 하루 종일 타자 치니까 진짜 죽을 맛입니다. 이렇게까지 노력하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바라는 대가는 단 하나예요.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팽이였습니다.